이십팔. 차를 이용한 대소관계. 두 실수 A, B에 대하여 A에서 B를 뺐던 영보다 크다. 그러면 A가 B보다 크다. 그 다음에 A에서 B를 뺐던 영이다. 그러면 A랑 B랑 같다. A에서 B를 뺐던 영보다 작다. 그러면은 A는 B보다 작다. 이런, 이거 당연하지? 그치? 요건 이제 명제가 다 성립해. 역도 성립한다. 역도. 참고 A, B가 양수일 때 A 루트 B는 루트 A제곱 B임을 자주 이용한다. 이거 이용하는 거 이제 문제 있고. 그래서 이제 이걸 정리하면은 A 빼기 B가 영보다 크면은 A 영보다 크고, A에서 B를 뺐던 영이면은 A랑 B랑 같고, A에서 B를 뺐던 영보다 작으면은 B가 더 크다. 갑자기 명제에서 이런 게 왜 나오냐? 요거를 이용해서 나중에 명제를 증명하는 문제를 풀어야 돼. 요거를 이용을 해서. 그래서 이제 어, 이걸 배워야 된다. 명제 증명할 때 나온다. 필요한 이론이야. 문제 보자. 백육십일 번 다음 수들의 대소관계를 땡그라미에 나타내어라. 그럼 이제 루트 칠 빼기 일, 루트 팔 빼기 일. 이건 이제 원래 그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빼란 얘기거든. 그 앞에 거에서 빼기 뒤에 걸 하란 얘기야. 그 앞에 건 이제 루트 칠 빼기 일, 뒤에 거는 루트 팔 빼기 일을 해가지고 이게 영보다 큰지 영보다 작은지 영인지 그걸 보란 얘기인데, 근데 이거 앞에 거에서 뒤에 거를 빼기 전에 그 좀 간단히 할 수 있으면 간단히 하면 좋지. 어떻게 간단히 하냐? 여기 빼기 일 빼기 일이잖아. 그러니까 양쪽에다가 다 더하기 일 더하기를 해버리는 거야. 그 없, 그러면 어떻게 되냐? 야, 빼기 일이 없어져. 빼기 일 빼기 일 없어진다. 그럼 뭐만, 뭐만 보면 돼? 루트 칠하고 루트 팔만 보면 되는 거지. 루트 칠하고 루트 팔. 그럼 어디가 더 커? 루트 팔이 더 크지. 그러니까 오른쪽이 더 큰 게 된다. 이렇게 풀면 더 편하지. 이런 건 이제 굳이 그 앞에 거 왼쪽에서 오른쪽 거 빼서 풀 필요가 없다. 가로 이 번. 삼 플러스 루트 오, 그 다음에 루트 팔 더하기 루트 오. 이것도 왼쪽 오른쪽에 루트 오, 루트 오가 이걸 없애버리고 풀면 되지. 그럼 이제 그러면 뭐만 보면 되냐면은 루트 삼하고, 아니 루트 삼이래. 삼하고 루트 팔만 보면 돼. 그럼 루트 삼은, 아니 삼은 루트 구잖아. 루트 구라고. 그럼 루트 구가 더 크지. 그치? 루트 팔보다. 그러니까 왼쪽이 더 크다. 이렇게 풀면 돼. 가로 삼 번.
가로 삼 번은 삼 루트 십 빼기 이, 사. 이거는 어떻게 하면 더 편하냐? 였다가 더하기 이를 하고 였다가 더하기 이를 하면은 좀 편하겠지. 그러면은 왼쪽은 삼 루트 십이 되는 거고 오른쪽은 사에서 이 더하니까 육이 되는 거야, 육. 그럼 도대체 어느 게 더 크냐? 어느 게 더 크냐면은, 어, 어느 게 더 크냐면은, 어, 둘 다 요거를 저기 제곱근으로 나타내자. 그 이거를 이제 삼을 집어넣어. 삼을 집어넣으면은 구가, 구 곱하기 십이 된 루트 구십이 된 루트 구십. 육은 루트 삼십육이지. 삼십육. 그러니까 구십이 더 크지. 그러니까 왼쪽이 더 크다. 이렇게 풀면 돼. 이렇게. 이게 더 편하지. 그러니까 빼기를 이제 더하기 더하기를 해가지고 이렇게 풀면은 더 편하다. 가로 사 번. 가로 사 번은 마이너스 루트 십이 더하기 루트 팔, 삼 루트 이 빼기 사 루트 이. 먼저 이것부터 해야겠다. 이거. 요, 요걸 이제 변형시켜야지. 그럼 마이너스 루트 십이는 이 루트 삼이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루트 삼 더하기 루트 팔은 이 루트 이지. 이 루트 이랑 그 다음에 땡그라미 여기는 삼 루트 삼 빼기 사 루트 이네. 그러니까 요런 거는 이제 양쪽에 없, 없애기가 좀 애매하잖아. 그러니까 요런 문제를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요거 빼기 요거를 해가지고 영보다 큰지 작은지. 그러니까 이런 학교 시험에 혹시 나면은 이런 게 나아요. 아까 이제 일, 이, 삼 번 같은 건 이제 내기 좀 그렇고, 그럼 이제 앞에 거 왼쪽 거 빼기 오른쪽 걸 해가지고 영보다 큰지 작은지를 이제 찾는 거야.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 루트 삼 더하기 이 루트 이 빼기 삼 루트 삼 빼기 사 루트 이다. 이거 가로 안 치면 틀려. 이거 중요하다. 이거 가로. 가로 안 치면 틀려. 이거, 이거 두 개 다 빼야 되거든. 그러니까 이제 가로 풀어. 그러면 마이너스 이 루트 삼 더하기 이 루트 이 빼면은 빼기 삼 루트 삼 더하기 사 루트 이가 되네. 그러면 이제 어, 제곱근끼리 더하면 마이너스 이 루트 삼에다가 마이너스 삼 루트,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 루트 삼 더하기 이 루트 이에다 사 루트 이다 육 루트 이가 육 루트 이. 그러면 도대체 그럼 여기선 더 계산이 안 되고 우리는 요게 이제 영보다 큰지 작은지만 보면 돼. 그럼 영보다 큰지 작은지 어떡하냐? 그러면 이제 요게 근호 밖에 있는 오하고 육을 근호 안으로 집어넣자. 근호 안으로. 근호 안으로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루트, 그러니까 오가 안으로 들어가면 이십오가 되지. 그러니까 이십오 곱하기 칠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칠십오 더하기 육이 안으로 들어가 삼십육이 되지. 삼십육이 이거 칠십이지. 어? 그러면은 이게 더 크네, 음수가. 칠십오가 칠십, 그러니까 영보다 작네. 영보다 작지. 그러니까 영보다 작으니까 오른쪽이 더 큰 거야. 그치? 왼쪽에서 오른쪽 걸 뺐는, 뺐는데 영보다 작으니까 오른쪽이 더 크다. 가로 오 번.
이 빼기 루트 삼, 이 루트 삼 빼기 삼, 루트 삼 빼기 일. 그럼 먼저 이제 이것부터 하자. 이거 두 개. 그리고 이것도 요거에서 요거 빼면 돼. 그러니까 이제 이 빼기 루트 삼에서 빼기 이 루트 삼 빼기 삼 해가지고 이제 영보다 큰지 작은지 보면 되겠지. 그러면 이제 이 빼기 루트 삼에다가 빼기 이 루트 삼 빼기 삼. 그럼 이제 가로 풀면은 이 빼기 루트 삼 빼기 이 루트 삼 더하기 삼이 되네. 더하기 삼. 그러면은 어, 이에다가 삼 더하면 오가 되는 거고, 오. 그러니까 마이너스 루트 삼에다가 빼기 루트 삼, 마이너스 삼 루트 삼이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요게 영보다 큰지 작은지만 보면 돼. 영보다 큰지 작은지. 그러면은 이제 그는 어떻게 하냐면은 어, 제곱근으로 다 나타내자. 그럼 이제 루, 오는, 오는 루트 이십오고 빼기 요 삼이 안으로 들어가. 삼이 안으로 들어가면은 구 곱하기 이십칠. 야, 그러면은 이건 영보다 작겠다. 그치? 이십오 빼기 루트 이십, 영보다 작겠네. 영보다 작으니까 오른쪽이 더 큰 거지. 그치? 자, 이렇게 풀면 되고, 두 번째는 이제 요 놈에서 요 놈을 빼는 거야. 요 놈에서 요 놈. 그래서 이, 아니, 가로 쳐야지. 가로. 가로 치고 이 루트 삼 빼기 삼에서 빼기 가로 루트 삼 빼기 일을 하면 되지. 그래가지고 이제 영보다 큰지 작은지 보면 되는 거지. 그 가로 풀어. 그러면 이 루트 삼 빼기 삼 빼기 루트 삼 더하기 일이 되네. 그러면은 이 루트 삼에서 루트 삼 빼면 루트 삼이 되는 거고, 빼기 삼에서 일 더하면 빼기 이가 되는 거지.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루트 삼 빼기 루트 사니까 어 이것도 영보다 작네. 그치? 그러니까 오른쪽이 더 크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답이 이제 다 오른쪽이 더 크다. 백육십이 번. x, y가 실수일 때 a와 b의 대소를 비교해라. A, 대소, 대소를 비교해라. 대소. 대소 비교하면은 a, b가 있잖아. 그러면 요 왼쪽에서 오른쪽 걸 빼가지고 영보다 큰지 작은지 보는 거야. 그러니까 왼쪽에서 그러니까 삼 엑스 제곱 빼기 이 와이 제곱에서 빼기 빼기 이제 b를 하는 거야. 그래서 이 엑스 제곱 빼기 이 엑스 와이 빼기 삼 와이 제곱을 해가지고 이제 요게 이제 영보다 큰지 작은지 일단 해보자. 가로 풀어. 그럼 삼 엑스 제곱 빼기 이 와이 제곱 빼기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엑스 와이 더하기 삼 와이 제곱이 되네. 동량 계산. 그러면 삼 엑스 제곱에서 빼기 이 엑스 제곱하면 x제곱 되는 거고, x제곱. 그 다음 여기 플러스 이 엑스 와이 있네. 플러스 이 엑스 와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 마이너스 이 와이 제곱 플러스 삼 와이, 그 y제곱이지, y제곱.
해놓고 그러면 이게 해놓고 나서 이제 영보다 큰지 작은지 봐야 되는데, 아니 x, y를 모르는데 이게 도대체 영보다 큰지 작은지 어떻게 합니까? 아, 어떻게 아냐면은 이게 인수분해가 되지 않냐. x제곱 더하기 이엑스와이 더하기 y제곱은 x 플러스 y제곱이라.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제곱이다, 제곱. 그러니까 x 플러스 y가 무슨 수든지 간에 제곱을 해버리면은 영보다 크거나 같겠지. 그러니까 x 더하기 y가 영이면 영이겠고, x 더하기 y가 영이 아니면은 제곱을 하면 영보다 크겠지. 그치? 그러니까 a에서 b를 뺐더니, 그러니까 결국 이거야. 뭐냐? a에서 b를 뺐더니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돼. 즉, 그러면 뭐가 된다? a는 b보다 크거나 같다가 된다. a는 그 답이 그래서 이제 a는 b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야. 크거나 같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이게 중요하지, 이거. 이거. 이거를 이제 읽어내야 돼, 이거를. 그 a에서 b를 뺐더니 영보다 크거나 같다. 가로 이 번. 가로 이 번은 a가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와이 마이너스 육와이제곱, b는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와이제곱. 그럼 이제 a와 b의 대소는 어떻게 비교하냐? a에서 b를 빼는 거지. a에서. 그래서 a에서, 그러니까 a가 이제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와이 빼기 육와이제곱에서 빼기 b다. b. 그래서 이엑스제곱 빼기 이와이제곱 해가지고 이제 요게 영보다 큰지 작은지를 확인을 하는 거거든. 가로 풀어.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와이 빼기 육와이제곱 빼기 이엑스제곱 더하기 이와이제곱 동량 계산. 동량 계산. 그 요거 x제곱하고 빼기 이엑스제곱 빼기 x제곱, 어, 빼기 x제곱. 요 마이너스 사엑스와이 있네. 마이너스 사엑스와이. 그다음에 마이너스 육와이제곱 더하기 이와이, 마이너스 사와이제곱. 마이너스 사와이. 그러면 이제 문제는 도대체 이게 영보다 큰지 작은지 어떻게 합니까? 인수분해 되잖냐, 인수분해가. 그러니까 마이너스로 묶어봐. 마이너스로 묶으면은 x제곱 플러스 사엑스와이 플러스 사와이제곱, 제곱이지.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와이의 제곱이야. 야, 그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제곱으로 묶였다는 거, 제곱으로. 제곱으로 묶였는데, 야, 제곱으로 묶였으니까 요거는 이제 언제나 영보다 크거나 같겠지. 근데 마이너스 붙었지. 그러니까 영보다 작거나 같다야. 그러니까 x 플러스 이와이가 영이면 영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게 영이 아니라면은 제곱을 해서 마이너스가 붙었으니까 영보다 작을 거다. 그치? 그러니까 a에서 b를 뺐더니 영보다 작거나 같다. 따라서 a는 b보다 작거나 같다가 된다. 그래서 답이 그래서 a는 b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고.
백육십삼 번. A가 B보다 크고 B가 영보다 크다 할 때 A와 B의 대소를 비교하. 이것도 똑같아. A 빼기 B를 하라는 얘기야. 대소 비교하려면은. 자, 그러면 이제 천천히 보자. 가로 일 번. A는 일 플러스 A분의 A, B는 일 플러스 B분의 B네. 그럼 대소 비교하려면은 A 빼기 B야. 그러면 선생님 B 빼기 A 하면 안 됩니까? 아, 그래도 되긴 돼. 되긴 되는데 그 A 빼기 B 해. 그럼 A에서 빼기 B를 한다. 그럼 이제 분모가 다르지. 그러니까 통분, 통분. 그러니까 일 플러스 A 곱하기 일 플러스 B분의, 그럼 이제 요렇게 두 개 곱하겠지? 요렇게 두 개 곱하고 요렇게 두 개 곱해서 올라가겠지? 올라. 그러니까 이거 나오는 거지, 분자가. 분자가. 그래서 요게 이제 곱해서 올라가는 거고, 요 곱해서 위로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이제 분자는 쭉 나오지. 그 다음에 요거 이제 그거 동량, 그러니까 전개해가지고 동량 계산. 야, 그 분자를, 아, 분자 동, 야, 분자 전개하자. 전개하면은 A 플러스 에이비 빼기 B 빼기 에이비가 되네. 그러니까 더하기 에이비 빼기 에이비. 그러니까 A 빼기 B만 남네, 분자가. 분자 A 빼기. 야, 그러면은 아까 이제 문제에서 A가 B보다 크다고 그랬잖아. A가. A가 B보다 크니까 분자, 분자 A 빼기 B. 분자는 뭐야? 영보다 크겠지. A가, A가 B보다 크다며. 그러니까 분자가 영보다 커. 그다음에 분모 A 더하기 일 더하기 A, 일 더하기 B. 요 분모도 다 영보다 크겠지. 이게 A, 이게 봐. 아까 A가 B보다 크고 이게 또 영보다 크잖아. 그러니까 일 더하기 A도 영보다 크고 일 더하기 B도 영보다 커. 그러니까 일 더하기 A분의 일 더하기, 아, 일 더하기 A 곱하기 일 더하기 B분 분자는 A 빼기 B. 이게 뭐, 이거 영보다 크겠지. 뭐, 그치? 그러니까 분, 그니까 이제 분모도 플러스고 분자도 플러스니까 영보다 크다. 따라서 A가 B보다 크다. 이렇게 나온다. 그래서 이제 A에서 B를 빼가지고 영보다 큰지 작은지를 확인하는 문제다. 가로 이 번. 가로 이 번은 A는 일 플러스 이에이분의 이에이, B는 일 플러스 이비분의 이비거든. 그러니까 A와 B의 대소를 비-, 그러면 이 A 빼기 B를 하는 거지. A 빼기 B. 그러면 A에서 빼기 B거든. 아, 그럼 바로 A 쓰자. A 빼기 B. 그러면은 일 플러스 이에이분의 이에이 빼기 B 일 플러스 이비분의 이비라고. 그럼 이제 이거는 그 저기 분모가 다르잖아. 분모. 분모 다르니까 통분해야 돼. 통분. 통분. 그럼 이제 분모에 최소 공배수가 없, 없으니까 어, 분모끼리 곱해야겠지. 분모끼리 최소 공배수 없으니까 이제 분모끼리 곱해. 분모끼리 곱하면은 일 플러스 이에이 곱하기 일 플러스 이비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요렇게 곱하면서 올라가는 거지. 이쪽에. 그러면은 이렇게 돼. 이에이 가로 일 플러스 이비가 되는 거고, 조심해. 빼기다, 빼기. 빼기가 되는 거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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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쪽으로 곱하면서 올라가는 거야. 곱하면서. 그러면은 이비 빼기 이비 가로 일 플러스 이에이가 된다. 요거, 요거를 구해가, 요거를 이제 영보다 큰지 작은지를 보는 거야, 요거를. 그럼 이제 분모는, 분모는 전개를 안 해도 돼. 야, 이거 분모 또 오, 야, 이거 분모 전개해버리면 오이 또 괴로워진다. 우리는 영보다 큰지 작은지만 보면 되거든. 그러니까 이거 전개하는 거 아니야, 분모. 그 내비둬. 왜냐면은 이게 영보다 큰지 작은지는 나왔잖아. 그치? 나왔으니까. 그 다음에 분자는 전개. 자, 분자 전개하면은 이에이 플러스 사에이비고, 그 다음에 요거 마이너스 이비를 곱해. 그럼 마이너스 이비 마이너스 사에이비. 그러면 플러스 사에이비 마이너스 사에이비. 따라서 뭐가 되냐? 분모는 일 플러스 이에이 곱하기 일 플러스 이비분의 분자는 이에이 빼기 이비가 돼. 아, 이거 이로 묶자. 이로 묶어서 a 빼기 b. 이로 묶어서 a 빼기 b. 이렇게 해놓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아까 문제에서 A, A, B, C잖아. A, B, C라고. 아, 영. 참, C가 아니라. 그럼 요게 뭐가 되냐고. 일 플러스 이. 플러스지, 플러스. 이게 플러스 되잖아. 일 플러스 이에이는 A가 양수니까. 이것도 B가 양수니까 플러스라고. 우리는 플러스 마이너스만 보면 돼. 그 다음에 분자. 분자 보니까 가로 A 빼기 B. 뭐가 되냐? A 빼기, A에서 B 빼면 플러스지, 플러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다 플러스 돼버리는 거야. 영보다 커버리는 거야. 즉, A에서 B를 뺐더니 영보다 크다. 그럼 뭐다? A는 B보다 크다. 이게 답이다. 대소관계. A는 B보다 크다. 백육십사 번. 다음 빈칸에 알맞은 걸 써넣어라. 두 실수 에이비에 대하여 A에서 B를 빼도 영보다 크다. 아, 그럼 A가 B보다 크다. A에서 B를 빼도 영이더라. 두 개 같다. A에서 B를 빼도 영보다 작다. B가 더 크다. 좀 고생했다.